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하태균입니다. 1월 16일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? 오늘 대구장애인체육회는 정말 귀한 손님 세 분이 오셨습니다. 타이중 장애인체육회를 이끌고 있는 우리 사무처 직원 세 분 오셨는데요. 제시, 헬렌, 피나 우리 세 명의 뷰티풀한 우리 여직원 타이중의 직원들이 대구 장애인체육회를 방문해 주셨습니다. 우리 대구와 타이중은 지난 6년 동안에 매년 양대 도시를 오가면서 이 장애인체육 국제교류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. 지난 12월에도 저희 대구 선수단이 댄스 스포츠, 탁구, 그리고 볼링 이 세 개 종목의 25명의 선수단이 타이중에 가서 양도시 간의 장애인 체육 발전을 위한 교류전을 성공적으로 마치고, 또 특히 이 타이중은 소아마비 장애인이신 우리 서정웅 시종성 부시장께서 이 장애인 체육에 직접적인 관심과 또 참여 속에서 이 타이중의 장애인 체육이 급성장하고 있는 또 현 상황입니다. 이제 올 4월 11일부터 타이중 선수단이 대구를 찾게 됩니다. 그 이전에 또 그 교류전을 준비를 위한 또 그 한 방법으로 우리 세 분 오셨는데요. 우리 제시를 모시고 우리 타이중 또 우리 대구의 느낌 또 이 양대 도시의 스포츠 교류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
嗨，大家好，谢谢大家的招待，觉得在大邱非常的开心。那我们在4月份的时候又即将再来大邱，这次的运动项目有一点改变，有一些新的刺激，有游泳、轮椅舞蹈跟桌球，很希望可以再次看到大家，谢谢。
아, 예. 그리고 우리 국제교류전을 담당한 우리 최우영 주임, 예. 짧게 말씀.
네, 벌써 6회째고 올해 이제 7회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미리 대회 준비 겸해서 이렇게 대구를 방문해준 타이중시 직원들에게 감사하고 올 대회가 또 더 성공적으로 될 수 있도록 준비 단디하겠습니다.
예. 헬로. 예.
这一次来韩国，谢谢大家的招待。然后，虽然我4月没有办法再来大邱一次，但是，这么多次的体育交流，一定会有更好的突破和变化。谢谢。
谢谢。 예.
大家好，我是 Queena。去年12月非常高兴第一次见到大家，然后大家也非常亲切，那很高兴这一次又见到大家。那我们4月份再来的时候，希望我们会有更加的突破，然后我们的感情会更加深厚。谢谢。
谢谢。 사랑해요. 타이중 사랑해요. 예. 1, 2, 3.
타이중 사랑해요.
타이중 사랑해요. 오케이.